닫았나? 주여, 닫았네. 자, 마지막 6교시, 마지막 3교시 여섯 번째 시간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3교시의 세 번째 챕터는요, 영혼을 위해 생명을 걸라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4장 14절 보면요, 아브라함이 그 조카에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318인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아시겠지만 여러분, 제가 1교시 때도 말씀드렸지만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안녕을 위해서는 양보할 줄 알고 다투기 싫어하고 온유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어떤 영혼을 살림에 있어서, 생명을 살림에 있어서는 물불 가리지 않았다. 자기 죽는 것, 제 몸 하나 돌보지 않았다. 그렇게 영혼을 위해서 생명을 걸었던 사람이 바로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셨다. 그러자 여러분, 이렇게 생명을 걸자 아브라함이 누구를 만났습니까? 예, 멜기세덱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중요한 인사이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멜기세덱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입니다. 히브리서는 멜기세덱이 예수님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더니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318이라고 고스톱 쳤습니까? 밑장 빼기 하고 있어. 아닌 거 아시죠? 318인과 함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전투했습니다. 제 생명 죽을 줄 모르고도 가서 불나방처럼 가서 어쨌든 영혼 그 조카를 살리기 위해서 투쟁했습니다. 그러자 멜기세덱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처럼 타인의 생명을 위해서, 특히 지금 시대는 타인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조차 던질 줄 아는 사람을 하나님은 만나주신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타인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의 몸을 던지고 계십니까? 아, 내가 복음 전하면, 지금 마지막 때로 전하면, 아, 나 찐따 놓는 거 아니야? 나 왕따 시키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나 그러고 싶지 않은데 라고 하면서 스스로 뒤에 가서 숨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출애굽기 32장 32절에요. 모세가 이렇게 하나님께 얘기합니다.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렇죠? 모세가 어떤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살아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시려면 주님 나부터 죽여주세요. 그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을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조차 하나님 앞에 내어 던질 수 있는, 모세는 그런 책임감을 갖던, 영혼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윗은 어떻습니까? 역대상 21절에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사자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편을 가리켰는지라. 다윗이 장로들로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내니이다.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컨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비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다윗이 이 마음 품고 하나님 앞에 주님 차라리 나를 죽이세요. 이 백성들 뭡니까? 차라리 나를 죽이세요 라고 말할 때 하나님께서 그 민족에 내리던 그 재앙을 멈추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계속해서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하나님, 5명이 없어도 멸망하실 겁니까? 10명이 없으면요? 20명이 없으면요? 아니 50명이 없으면요? 40명이 없으면요? 30명이 없으면요? 10명이 없으면요? 계속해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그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의 그 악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아브라함. 여러분들에게는 그렇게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갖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그 마음이 없으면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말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이처럼 다윗의 마음, 그 백성을 차라리 나를 죽이고 백성을 살려주세요라는 그 마음, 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렇게 평가하셨습니다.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성경에요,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그 직접적인 구절이요, 다윗 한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근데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나를 죽여주세요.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그 끝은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나를 죽이시고 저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그것을 몸으로 실천하셨던 분이세요. 그러므로 거듭 반복하지만 우리가 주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우리도 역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해서 하나님 나를 죽이시고 저들을 살려주세요. 하나님 내 가족 나를 차라리 죽이시고 내 아들 딸들 내 남편을 살려주세요. 라는 그렇게 영혼을 향한 애절한 부르짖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네 죽든 말든 네 알아서 해. 큰일 납니다. 그 마음 큰일 납니다. 마지막까지 가족을 살려달라고, 마지막까지 지인들을 살려달라고, 마지막까지 친척들을 살려달라고, 마지막까지 내 친구들을 살려달라고 오늘도 새벽마다 밤마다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서 주님 저 영혼들을 살리세요라는 울부짖음이, 그런 애절한 기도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거 없으면 크리스찬 아니라는 겁니다. 그거 없으면 크리스찬 아닙니다. 남편에게 아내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 마지막 때야. 주님 오실 거야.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돌을 던집니다. 미쳤다 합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에이씨 죽든지 말든지 네 알았어요. 네 살릴 놈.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주님 살려주세요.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끝까지 그들을 영혼을 향한 그 긍휼함을 잃지 않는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된다는 겁니다. 서로 그들이 미쳤다 할지라도, 서로 돌 던지다 할지라도, 서로 상상을 초월하는 핍박을 여러분들이 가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끝까지 그들의 영혼을 포기하지 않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영혼을 위해 생명을 버린 가장 존귀한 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분의 백성이라면 응당 그분처럼 영혼을 위해 대신 죽고자 하는 그런 영혼을 향한 애틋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영혼을 지옥으로 보내는 메시지에 대해 주께서 심판하실 거야 라며 잠잠한 사람들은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어집니다. 이어집니다. 1교시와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복음에 대해서, 잘못된 칼빈주의, 번영신학, 신사도, 그리고 기타 WCC, 수많은 것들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옳지 않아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회복교회 잠잠해져. 입 좀 닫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러나 잠잠한 것은 오히려 죄악입니다.
여러분이 몰랐으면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회복교회 나온 여러분들, 그리고 회복교회 메시지를 듣는 여러분들은 어쨌든 여러분들도 번영신학이 잘못됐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안다면, 알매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왕따가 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찐따가 되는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쳤다는 어떤 손가락질을 받는 것 때문에, 그런 것이 싫어서 여러분들이 입을 닫고 잠잠한다면 여러분들은 저주받을 겁니다. 제가 예언합니다. 여러분들은 저주받습니다. 성경적으로 저주받습니다. 롯이 잡혀갔습니다. 롯이 잡혀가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냥 죽는 겁니다. 그걸 보고도 자기의 생명이 아까워서, 아, 내가 지금 쳐들어가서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아브라함이 그래서 롯을 구하러 가지 않았다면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을 만날 수 없었을 겁니다. 성경은 다시 쓰여졌을 겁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이 그 롯의 생명을 귀히 여겨서 자기 재 죽을 것도 모르고 가서 싸워서 롯을 살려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자, 나 하나님 만나기 싫다. 하나님 좀 안 나타났으면 좋겠어. 나에게 좀, 내 삶에 좀 간섭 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런 사람은 조용히 나가시고요. 하나님 만나고 싶어. 나 미치겠습니다. 손 한번 들어봅시다. 제가 방법을 일러드리겠습니다. 성경적인 방법을 일러드리겠습니다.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의 생명을 버려보십시오. 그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보십시오. 그 마음으로 내일을 살아보시고요. 그 마음으로 가정에서 살아보시고요. 그 때문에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이 찐따가 되는 거, 왕따가 되는 거, 미쳤다 소리 듣는 거, 그 모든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초계같이 논개가 적장을 끌어안고 임당수에, 임당수가 아니죠. 임당수는 <laughs> 심청이죠. 논개가 어디서 빠졌습니까? 주여. <laughs> 공양미 300석이 바꿀게요. 공양미 300석에 바다에 빠진 임당수에 빠진 심청이처럼 아버지의 눈을 뜨기 위해서 대신 죽었던 심청이처럼 여러분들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이 대신 죽어지는 마음으로 인당수에 빠지는 마음으로 그렇게 오늘을 산다면, 그렇게 이 땅을 살아낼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만나주실 겁니다.
아멘.
반드시 여러분을 휴거해 가실 겁니다.
아멘.
근데 반면 아버지 눈이 뜨든 말든 내 상관 알 바 아니요. 내 알 바 아니요. 임당수에 가서 빠지지 않는다면, 그냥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런다면, 하나님 그런 사람 만나지 않습니다.
절대 하나님 그런 사람은 찾지도 않습니다. 우리 반성해야 됩니다. 우리가 얼마나 영혼을 위해서 울지 않았는지 반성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영혼을 위해서 전투하고 싶습니까? 제가 좀 3교시 되니까 너무 힘이 드는데요. 좀 빨리 끝낼게요. 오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영혼을 살리려고 얼마나 애틋한 전투를 그동안 해오셨습니까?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전투를 여러분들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희생을 여러분들은 치러오셨습니까? 잠시 눈을 감읍시다. 그리고 곰곰이 한번 여러분의 지난 삶을 되돌아보면서요, 여러분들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애절하게 애를 써왔는지 한번 반성해 봅시다. 1분간만. 눈을 뜨시고요. 불편한 진실에 여러분이 맞닥뜨렸을 겁니다. 그리고 부끄러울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부끄럽지 않다고 말하면요, 그 사람은 교만한 겁니다. 거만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했으니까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이 영혼을 위해서 울지 않았던 것이 부끄러움으로 다가온다면 이제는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그 부끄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이제부터는 영혼을 위해서 애절한 투쟁을 하는 삶을 지속해야 될 것입니다. 그 시작은 기도입니다. 그 시작은 기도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품은 영혼, 살려달라고 하는 그 영혼을 위해서 하루도 빼놓지 않고 기도하는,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 없이 가서 그냥 복음 띡 전하고, 아? 안 듣네? 안 듣죠? 안 듣죠? 그게 영적인 건데요. 영적인 건데요. 그러므로 정말 여러분들이 영혼을 위해서 전투하신다면 하루도 빼놓지 않고 여러분이 품고 기도하는 그 영혼을 위해서 정말 하루도 빼놓지 않고 늘 애틋하게 기도해 주는 것. 그게 영혼을 위한 전투의 시작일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그 일을 할 수 있는 여러분이 품고 살려달라는 그 영혼을 위해서 오늘도 멈추지 않고 애틋하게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줄 아는 그런 영혼을 위해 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5, 6, 7교시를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인품과 성품, 그리고 아브라함께서, 믿음의 조상께서 우리에게 보여준 아름다운 삶의 열매들을 통해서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이 시간 공부하였습니다. 주여, 이것을 듣고 한 귀로 한 귀로 왔다 한 귀로 흘리지 않게 하옵시고 그것을 가슴에 새겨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그런 삶을 똑같이 쫓아서 살아가기 위해서 애를 쓰는 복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